하나님은 전능하시다면서요. 하나님은 불가능함이 없으시다면서요. 그런데 왜 이렇게 인생은 살기 어려운 겁니까? 왜 이렇게 나를 가로막는 것들이 많은 거예요? 그런데 누가 그렇게 만든 줄 아십니까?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. 내 의지대로 내 노력대로 다 된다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? 내 인생에 한 번의 역경도 없고 내 인생에 한 번의 고난도 없고 장애물도 없으면 하나님을 찾을 이유가 무엇이에요? 하나님은요, 모든 인생이 쉽게 안 되게 해놓으셨어요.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에게 맡긴 자에게는 하나님이 무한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. 그 하나님이 무한한 복락을 허락하여 주시는 거예요. 하나님이 자기를 기뻐하는 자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아낄 것이 없는 거예요. 그 하나님을 믿으십니까? 하나님의 무한하심을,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으십니까? 이게 믿어져야 되는 거예요. 이게 믿어져야 되는 거예요. 은혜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. 성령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. 인생의 역풍이 얼마나 강합니까? 인생의 태풍 같은 그 바람이 나를 맞서고 홍수같이 나를 향하여 물결이 막 쏟아져 오는데 내가 인생의 노를 하나 가지고 얼마나 저어야 그 이 인생의 험악한 역류를 거슬러 갈 수 있냐는 거예요. 불가능합니다. 왜 이렇게 사람들이 어려울까요? 왜 이렇게 사는 것들이 어려울까요? 안 되는 일밖에 없을까요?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는 자를 찾고 계시고 그 사람에게 불가능을 행하시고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. 그 하나님을 만난 자는 정말로 행복한 사람입니다. 그 사람은 정말 복받은 사람인 거예요. 출애굽.